안녕하세요. 책 읽는 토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미시마 유키오의 금각사를 3부에 걸쳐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시마 유키오고요. 일본판 금각사입니다. 유명한 사진인데 제가 다음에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우선 짧게 미시마 유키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요즘은 AI 시대이고 과연 AI가 소설까지 쓸 것인가 하는 것들이 많은 사람들, 특히 문학하는 사람들의 관심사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결국은 AI가 우리가 만족할 수 있을 만큼 수준에 이르는 작품들, 양질의 작품을, 소설을 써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미시마 유키오는 짧게 말씀을 드리면 어린 시절부터 천재로 불렸습니다. 일단 소설을 잘 쓴다라는 거 이전에 일단 공부를 너무 잘했고 도쿄대 거의 수석으로 들어갔다 그러고, 데뷔를 하고 이 전공의 길을 걷지 않고 문학으로 들어왔을 때에도 데뷔 때부터 주목을 받았던 그런 작가. 그렇지만 이런 천재 작가라고 불렸던 미시마 유키오의 마지막은 대단히 기이하고 그로테스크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1970년에 육상 자위대 건물에 올라서 자위대의 부활을 이야기하면서 극우 논리를 이야기하면서 할복자살을 하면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천황 폐하 만세를 외치고 자위대의 부흥. 이 사건은 일본 사회 전체에 아주 큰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일본이라는 사회가 1970년으로 들어갈 때 극우 논리가 어떻게 이용되는가? 이런 사회적인 문제에도 함께 부르는, 그래서 오늘 제가 길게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기이한 작가이다. 그래서 한국에서 미시마 유키오를 소개할 때 대단히 조심해야 한다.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미시마 유키오가 어린 시절에 좋아했다라는 그림입니다. 성 세바스찬의 그림, 아주 오래된 그림인데 이 그림을 패러디해서 자신이 직접 미시마 유키오는 헬스를 하면서 몸을 키우고 이러면서 대단히 자신감을 얻은, 원래 키가 작고 좀 못생겼다 그러죠. 그렇게 못생긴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키가 너무 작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모에 대한 컴플렉스가 굉장히 심했는데 헬스를 하면서 근육을 키우면서 이 컴플렉스를 극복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대단히 이상하죠. 왜 이런 걸 찍을까? 그래서 미시마 유키오는 동성애자 논란이 계속 따라다니는, 결혼을 했지만 그런 문제점들이 있는데, 오늘은 작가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금각사라는 작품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미시마 유키오의 작품 성향들은 유미주의, 탐미주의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됩니다. 위와 아키히로라는 일본의 대표적인 유미주의자라고 하고요. 근대 작가입니다. 요거는 김영하 한국의 소설가가 한 이야기인데 흥미롭습니다. 오스카 와일드의 도리안 그레이의 초상이 서구식 유미주의의 어떤 절정이라면 금각사는 아름다움이 어떤 것이냐에 대한 동양적 응답이다. 김영하 작가가 금각사를 소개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고 이 이야기가 많이 논의됩니다. 그래서 유미주의의 서구에서는 오스카 와일드가 대표주자이고 여기에 대해서 이 동양에서는 미시마 유키오를 특히 이 금각사라는 작품을 유미주의 대표작으로 뽑고 있다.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아름다움, 미란 무엇인가, 아름다움은 어디에서 오는가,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이런 구분들 가지고 아름다움에 접근하고 있다. 이게 이제 작품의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곧바로 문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문 속으로. 어려서부터 아버지는 나에게 자주 금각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아버지는 절간에 입양되어 승적에 오른 후 외딴 곳에 위치한 절의 주지가 되었고 그곳의 신부를 맞이하여 나를 낳았다. 주인공 나는 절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스님이고 아버지의 말에 의하면 금각처럼 아름다운 것은 이 세상에 없고 또한 금각이라는 글자 그 의문으로부터 내 마음이 그려낸 금각은 터무니없이 멋진 것이었다. 금각사는 교토에 있죠. 교토에 있는 오래된 절입니다. 거기에 이제 건물이 있는데 금각으로 금으로 도금한 건축물이죠. 이것에 대해서 아버지가 어렸을 때부터 이 아름다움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그것이 내 가슴 속에 새겨졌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문장입니다. 미시마 유키오라는 작가의 그 문장력을 볼 수 있는 문장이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처럼 금각은 곳곳의 모습을 나타내었으며 더구나 그것이 실제로 보이지 않는다는 점에서 이 지방의 바다와도 흡사했다. 마이즈루마는 시라쿠 마을에서 서쪽으로 15리쯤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었지만 바다는 산에 가려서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이 고장에는 언제나 바다의 예감과도 같은 것이 떠돌고 있었다. 바람에서도 때때로 바다 냄새가 풍겼고 바다가 거칠어지면 수많은 갈매기들이 피신하여 근처의 논에 내려앉았다. 세계의 전경을 묘사하는 문장입니다. 이 소년이 바라보는 대단히 아름답다. 몸도 약할 뿐더러 달리기를 하여도 철봉을 하여도 남에게 뒤지는 데다가 선천적인 말더듬 정세가 더욱더 나를 내성적으로 만들었다. 게다가 모두들 내가 절간의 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이 소년의 성격, 타고난 체격도 왜소하고 가장 문제점은 말더듬입니다. 그리고 또 출신 성분이 절에서 태어난 거. 이것이 이제 아이의 마음속에 깊은 그늘을 만든다. 이러한 소년은 쉽게 상상할 수 있듯이 두 종류의 상반된 권력의지를 품게 된다. 내가 말더듬이의 과묵한 폭군이라면 신하들은 내 안색을 살피며 항상 주눅이 들어 지내게 되리라. 나는 또한 내면 세계의 조향이자 조용한 체념에 잠긴 위대한 예술가가 되는 공상도 즐겼다. 외모는 보잘것없었지만 나의 세계는 누구보다도 이토록 풍요로웠다. 바깥으로 보여지는 모습에서 만족을 찾지 못한 이 소년은 내면 세계에서 상상으로 어쩌면 망상일 수도 있는 이 세계 속으로 점점 더 빠져들게 됩니다. 어이, 미조구치, 자네도 회사에 들어오지 않겠나? 말더듬이 따윈 하루에 두들겨 고쳐줄 테니. 자신이 다니던 학교에서 선배가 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소년의 이름이 미조구치라는 게 나왔고 해군사관학교를 이야기하는 거죠. 여기 들어오면 말더듬이 따위는 하루에 고쳐질 수 있다. 그랬더니 이 소년이 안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중이 될 겁니다. 이렇게 당돌하게 이야기해버린 장면입니다. 나는 예술가가 되기에는 너무도 오만했다. 폭군이나 위대한 예술가가 되겠다는 꿈은 꿈일 뿐 실제로 착수하여 무엇인가를 해내겠다는 생각이 전혀 없었다. 남에게 이해되지 않는다는 점이 유일한 긍지였기 때문에 무엇인가 남들을 이해시키겠다는 표현의 충동을 느끼지 못했다. 고독은 자꾸만 살쪄갔다. 마치 돼지처럼. 미시마 유키오는 내면 세계, 주인공의 내면 세계를 모순적인 내면 세계를 굉장히 잘 그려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남에게 이해되지 않는 점이 자신이 이게 나의 유일한 긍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미주의는 특히 어두운 우리가 추라고 부르는 어둠, 추, 악 이런 것에서 새로운 아름다움을 찾는 경향성을 띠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아름답다고 하는 것 말고 대상을 다르게 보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조금 이야기를 에피소드가 등장합니다. 이 소녀는 숙부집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숙부집에서 두 집 건너에 예쁜 소녀가 살고 있었다. 우이코라는 이름이었다. 눈이 크고 맑았다. 집이 부자라는 이유도 있었겠지만 태도가 도도했다. 이 아름다운 소녀에게 마음을 뺏깁니다. 간호사이고 병원은 자전거로 통근합니다. 우이코의 육체를 생각한 것은 그날 밤이 처음은 아니다. 이따금 생각하고 있던 것이 점차로 고착되어 마치 그런 생각의 덩어리처럼 우이코의 몸은 하얗고 탄력이 있으며 희미한 어둠에 잠긴 냄새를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육체로 응결되어 버린 것이다. 나는 육체를 만질 때 손가락에 솟는 열기를 상상했다. 관능적인 부분을 묘사하는 부분인데 이 사춘기 소년이 옆집 소녀 아름다운 우이코를 보면서 그 내면을 들여다보고 있는데 흥미로운 지점은 유미주의는 조심하셔야 될 게 아름다움을 어디서 찾냐 그러면 대체적으로 보이는 것에서 찾습니다. 숨겨진 내면의 아름다움 이런 거 추구하지 않습니다. 아름답다고 하는 것은 보기에 아름다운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나중에 아까 악과 추, 미 이런 그늘, 어둠 이런 것들이 있다고 그랬죠. 그렇지만 어쨌든 표방하고 있는 아름다움은 역시 눈으로 보이는 아름다움입니다. 그러니까 우이코가 아름답다라는 것은 우리가 누가 봐도 아름다운 소녀이다라는 거고, 금각사가 아름답다라는 것은 누가 봐도 아름다운 건축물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우이코는 자전거를 타고 오는 모양이었다. 나는 자전거 앞으로 뛰쳐나갔다. 그 순간 나는 자신이 돌로 변하고 만 것을 느꼈다. 의지도 욕망도 모두가 돌로 변했다.
용기를 내서 우이코 앞에 탁 등장했는데 의지와 욕망이 멈춰버렸다라는 거죠. 외계는 나의 내면과는 무관하게 다시금 내 주위에 확고히 존재하고 있었다. 나는 단지 자신의 내면을 무작정 달려온 것에 불과했다. 우이코에 대한 환상, 그 아름다움을 차지하고 싶은 욕망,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이코라는 대상과는 별개로 나는 내가 어디로 뛰어가고 있었냐, 내 내면 속에 그 만족감을 향해서 달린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 문장 너무 좋습니다. 나는 단지 자신의 내면을 무작정 달려온 것에 불과했다. <clears throat> 자, 자전거 앞에 타고 가고 있는데 막아선 이 미조구치를 보고 우이코가 한마디 합니다. 뭐야, 이상한 짓도 다 하네. 말더듬이 주제. 냉정하게 말했죠. 우이코의 목소리에는 아침 바람과도 같은 단정하고 상쾌한 느낌이 있었다. 그녀는 돌멩이를 피하듯이 나를 피해 우회했다. 그리고 논 건너편으로 자전거를 타고 넘어갑니다. 이따금 조롱하듯 울리는 자전거 벨소리를 나는 들었다. 공감각적인 문장이죠. 시각과 청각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날 밤 우이코의 고자질로, 이 문제를 우이코가 고자질을 한 것 같습니다. 숙부집에. 그녀의 엄마가 내 숙부집에 찾아왔다. 나는 평소에 온화하던 숙부에게서 심한 질책을 당했다. 나는 우이코를 저주하며 죽기를 바랐는데 수개월 후에 그 저주가 이루어졌다. 저주를 퍼붓자 막 일이 일어납니다. 자, 요 이야기는 우이코가 간호사였고 군병원에 한 탈영병이 들어왔는데 이 탈영병을 우이코가 숨겨줍니다. 야산에. 그리고 몰래 몰래 여기에 음식도 갖다 주고 이걸 이제 들켜버린 겁니다. 이 탈영병과 사귀면서 우이코는 임신까지 하게 됩니다. 근데 결국은 현병들에 의해서 이 사실이 들통이 났고 우이코를 잡으러 군인들이 온 장면입니다. 그녀는 붙잡힌 광녀처럼 보였다. 달빛 아래에서 그 얼굴은 움직이지 않았다. 나는 지금까지 그토록 거부로 가득한 얼굴을 본 적이 없다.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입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우이코가 이 탈영병을 배신하고 탈영병이 야산 어디에 숨어 있는지를 헌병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우이코는 인근 부락인 가하라 산 그늘을 가리켰다. 금강원이다 하고 헌병이 소리쳤다. 사랑을 저버린 거죠. 연인을 배신한 것이고.
달과 별, 밤하늘의 구름과 즐비한 삼나무 능선이 하늘과 접하는 산, 얼룩 같은 달 그림자와 허옇게 솟아있는 건물, 이러한 것들 속에서 우이코의 배신이라는 투명할 정도로 맑은 아름다움이 나를 도취시켰다. 전형적인 유미주의 소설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배신 속에서 지금 이 소년은 이것이 우이코의 배신이 투명할 정도로 맑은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소년은 이 아름다움에, 이 모순적인 아름다움에 도취됩니다. 그리고 비극적인 결말이 일어납니다. 총을 쏘고 죽게 되고, 우이코가 죽기를 바랐다 그랬죠. 자살하게 되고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피가 흘렀을 때에는 비극은 끝나버린 다음인 것이다. 어느새 나는 꾸벅꾸벅 졸고 있었다. 요 부분이 금각사의 그 마지막 파국으로 가는 것을 좀 암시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눈을 떴을 때 모두가 떠나버리고 혼자 남은 내 주위는 새들의 지저귐으로 가득했고 아침 햇살이 단풍나무의 밑까지 깊숙이 비치고 있었다. 지난밤 일어난 그 비극, 모두가 죽어버린 그런 상황에서도 세계는 또다시 평온하게 돌아간다라는 것이죠. 자, 이 소년은 결국 아버지의 제안으로 금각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내 마음에는 주저가 생겼다. 무슨 일이 있어도 금각은 아름다워야만 했다. 그렇기에 모든 것은 금각 자체의 아름다움보다도 금각의 미를 상상할 수 있는 내 마음의 능력에 달려 있었다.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로부터 금각만큼 아름다운 것은 없다라고 들은 이 소년의 마음속에 직접 이제 금각을 보게 되는 이 상황입니다. 내가 인생에서 처음으로 직면한 문제는 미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아버지는 시골의 소박한 승려로 어휘도 부족하기에 단지 금각처럼 아름다운 것은 이 세상에 없다고만 나에게 가르쳤다. 나는 자신도 모르는 곳에 이미 아름다움이란 것이 존재하고 있다는 생각에 불만과 초조를 느끼지 않을 수 없었다. 미가 완벽히 그곳에 존재하고 있다면 나라는 존재는 미로부터 소외된 것이 된다. 여기 아주 중요한 유미주의의 단초가 나오는데요. 완벽한 아름다움을 상정한다라는 것은 거기에 아름다움이 있고 나라는 존재는 어쩌면 아름다움으로부터 떨어져 나온 것이다. 이걸 소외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소외가 불안과 초조를 만들게 됩니다.
굉장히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멋있네요. 자, 그리고 마침내 금각사에 도착해서 금각과 마주하게 됩니다. 나는 연못의 이쪽에 서 있었고 금각은 연못 건너편에 기울기 시작하는 햇빛에 그 정면을 드러내고 있었다. 나는 이리저리 각도를 바꾸어 혹은 고개를 기울여 바라보았다. 아무런 감동도 일지 않았다. 그것은 낡고 거무튀튀하며 초라한 3층 건물에 지나지 않았다. 아름답기는커녕 부조화하고 불안정한 느낌마저 들었다. 미라는 것은 이토록 아름답지 않은 것인가 하고 나는 생각했다. 실망했다라는 거죠. 첫인상이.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그 강박적인 이야기. 이게 실제로 보았을 때는 전혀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금각의 내부를 보여주게 되고 아버지는 유명한 국보인 요시미스 목상 앞으로 나를 안내했다. 금각을 최근에 교토에 있는 금각사에 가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 내부를 구경할 수는 없다고 합니다. 여기 일본의 국보들이 들어있어서 국가적인 보물들이 뭐 시간을 정해서 이렇게 대중에 공개한다고는 하는데요. <clears throat> 금각사의 주지입니다. 주지인 다야마 도센스님은 아버지와 선당 시절의 친구였다. 나는 학생복에 무릎을 공순이 꿇고 긴장해서 앉아 있었지만 아버지는 여기에 오자 갑자기 여유 있는 태도를 보였다. 하지만 아버지와 이곳에 주지하는 같은 출신이라도 풍채가 전혀 달랐다. 아버지는 작은 절의 그냥 주지입니다. 하지만 이 도센스님은 금각사라는 아주 큰 절의 주지인 것이죠. 아버지는 병들고 쇠약하며 초라한 인상에 까칠까칠한 피부를 하고 있는 반면 도센스님은 마치 분홍빛 과자처럼 보였다. 이것도 표현이 가장 좀 흥미롭습니다. 분홍빛 과자. 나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으니 이 아이를 말일세. 아버지가 지금 병이 들었고 자신의 외아 아들을 이 친구인 금각사 주지한테 맡기는 장면입니다. 도센스님은 형식적인 위로의 말 따위는 하지 않았다. 알겠네. 책임지지. 이렇게 해서 이 미조구치는 여기에 이 금각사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스님 교육을 받는 거죠. 그토록 실망을 주었던 금각은 어느덧 보기 전보다도 훨씬 아름다운 금각이 되었다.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금각의 아름다움에 눈을 뜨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어디가 아름답다고는 말할 수 없었다. 몽상에 의해 성장한 것이 일단 현실의 수정을 거쳐 오히려 몽상을 자극하게 된 것으로 여겨진다. 처음에 몽상으로 했던 것이 실망을 일으켰지만 이제 실제로 보면서 점점 더 그 아름다움에 이 소년이 눈을 뜨게 되고 이 현실의 아름다움이 다시 몽상을 자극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금각이라고 아버님이 말씀하신 것은 정말입니다. 하고 처음으로 나는 아버지에게 편지를 썼다. 곧이어 어머니에게서 전보가 왔다. 아버지는 심한 객혈을 하고 죽은 것이다. 아버지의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장례식장에 이 소년이 참석하게 됩니다. 시체는 다만 보여지고 있었다. 유미주의가 시각적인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나는 다만 보고 있었다. 본다고 하는 것. 평소에 아무런 의식도 없이 하고 있는 대로 본다고 하는 것이 이토록 살아있는 자의 권리의 증언이며 잔혹함의 표시일 수도 있다는 것은 나에게는 참신한 체험이었다. 아버지의 유언대로 나는 교토로 가서 금각사의 도제가 되었다. 여기에 오니 여러 가지 점에서 나는 안심할 수 있었다. 일반 중학교처럼 중놈 자식이라고 놀려대는 일도 없고 같은 처지의 사람들만 있었으니까. 남들보다 약간 추하게 생겼다는 점만이 달랐다. 이제 상을 당하고 여름방학을 맞이하게 됩니다. 쇼와 19년에 전쟁 말기에 처한 기묘하게도 조용한 여름방학입니다. 전쟁이라는 대동아전 태평양 전쟁 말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금각사의 본문은 제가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금각사의 이 소설을 이해하기 위해서 제가 찾은 자료인데요. 유홍준의 교토 답사기입니다. 여기에 유홍준 교수가 한 이야기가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금각사는 삼국사의 말사이고 정확히는 산의 탑두이다라고 합니다. 그 금각, 이, 도금을 한 그 각 건물이 삼국사가 이제 큰 절이고 이게 이제 아시카가 요스미스, 여기 아까 그 요시미스 상이라는 국보 말하는 이 권세를 과시하기 위해서 삼국사를 지었고 당시에는 교토가 수도였던 거죠. 이것이 이제 북산전 사찰로 조용한 것이 오늘의 금각이라고 그러고 이걸 북산문화라고 부른답니다. 삼국사의 선승들이 주도했고 폭넓은 지식과 교양을 바탕으로 문화를 만들었다. 이걸 북산문화라고 그러고, 그래서 지금 사진에 보듯이 3층 건물입니다. 근데 이 흥미로운 지점은 유홍준 교수가 굉장히 잘 설명하고 있는데, 이 북산문화라는 것은 불교와 불가, 공가, 공가는 천황을 중심으로 한 왕실 귀족 문화라고 합니다. 이 공가와 무가, 역시 일본은 사무라이를 바탕으로 한 이제 쇼군이 대장이고 장군, 사무라이 문화가 있죠. 그래서 세 가지가 결합되어 있다고 합니다. 불가와 천황과 쇼군, 사무라이. 이게 1층에는 황씨, 천황, 이 일본왕, 이 왕실 귀족 문화가 1층에 있고 2층에는 사무라이 이 전통의 문화가 들어가 있고 3층에는 불가의 선종, 일본은 젠이라고 그러죠. 선종, 불교에서 발달했다라는 거고 이 선종 양식이 3층에 보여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이루고 있는 것을 통틀어서 북성 문화라고 그러고, 그래서 일본 이 금각사를 보는 이제 하나의 관점은 이 북성 문화를 한 건물 내에서 귀족 문화와 사무라이 문화, 불교 문화를 다 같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상국사가 원래 큰 절이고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은 이제 그 일본 교토 특히 여행을 떠나 준비하시거나 가시면 유홍준의 이 교토 문화 답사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깊이 설명하지는 않겠고 요것만 한번 보고 가시죠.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인데 요것도 교토 문화 답사기 나온 겁니다. 유홍준 교수의 슈분의 산수화, 세슈의 산수화입니다. 왼쪽은 조선 초기 산수화풍을 닮은 슈분의 산수화. 여기 왼쪽 보십시오. 조선의 초기 산수화풍을 닮은 산수화라고 합니다. 일본 건데, 그런데 이제 오른쪽은 조선 성종 때 문인인 이손과 박형문이 재찬이 쓰여있는 세슈의 산수화라고 합니다. 우리 조선 성종 때 문인인 이손과 박형문이 썼고, 여기에 이제 그림이 있는데 요 그림과 이 그림이 달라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조선의 영향을 벗어나서 이제 일본적인 그 그림들이 드러난 이런 그림으로 유홍준 교수가 이 두 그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 유홍준 교수의 그 교토 답사기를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우리 조선의 영향 이런 것들도. 자, 그렇게 해서 오늘 금각사 제1부 이제 미조구치라는 소년이 금각사의 도제로 들어가게 되는 장면까지 읽어봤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책 읽는 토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